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정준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쿠키런 for 카카오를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자, 일단 오늘은 쿠키런을 준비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잠깐 플레이스토어를 살펴보자면은 새로운 기능에 뭔가 떴습니다. 원래 쿠키런이 업데이트를 안 하거든요. 팔 년인가 칠 년이 됐는데 업데이트를 안 한지 무려 업데이트를 최근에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몰리고 있어. 그리고 이제 보면은 날짜가 최근이잖아. 업데이트 감사합니다, 요렇게. 그래서 오늘은 쿠키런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간단하게 보니까 맵이나 뭐 그런 거 전체적으로 바뀐 거는 없으나 캐릭터 밸런스 패치 같은 게 된 것 같아요. 자, 공지함. 와, 이월 이일 패치 노트 미쳤다. 이렇게 님들 업데이트를 해드립니다. 이거 쿠키런에서 이렇게 님들 업데이트가 와 됩니다. 돼요. 그리고 또 님들 이거 상자 뽑는 거 국룰이 있었는데 항상 똑같은 상자만 뽑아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거만 뽑았고요. 다른 사람들은 뭐 요런 것도 뽑더라고. 근데 제 기준에서 여기서 만원이나 제일 높은 숫자가 많이 나왔어. 그지? 또 나온다니까. 여기 이천오백 원. 요봐, 괜찮은 것만 나오잖아. 이 기다란 박스가 국룰이었어 옛날에는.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쿠키를 해볼 거냐면은 제가 일단은 복숭아맛까지 있고요. 나머지는 아쉽게도 그때 쿠키런 안 해가지고 접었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로만 한번 해볼게요. 좀 재밌는 걸로 하자. 재밌는 거. 어? 뱀파이어 한 판? 뱀파이어 재밌거든요. 뱀파이어 재밌지. 뱀파이어랑 또 펫 뭐였지? 뱀파이어 맞는 펫이? 그냥 보라보라 가겠습니다. 자, 보물 같은 경우는 아, 깃털 대신에 로얄 젤리 끼자. 자, 로얄 젤리, 포도주스 칵테일 요렇게 낄 거고요. 자, 요거 부스트 국룰이죠? 이거 체력 느리게 닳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어? 체력 감소 떴다. 갑시다. 근데 옛날에는 체력 이십오 퍼센트 감소였는데 많이 좀 바뀌었다. 이 뱀파이어가 능력이 뭐냐면은, 자, 그 요렇게 변신을 합니다. 예, 변신을 하면은 자석 효과도 있고요. 겁나게 빨리 이동을 해요. 그리고 이렇게 가끔씩 요 포도즙이 나오는데 요게 체력을 진짜 조금 회복을 시켜줘요. 근데 변신한 상태로 가, 이제 구조물들 막 뚫고 댕기면은 거기서 즙이 다 나와, 내가 알기로는. 그래서 아주 야무지거든. 요렇게 요렇게 체력이 막 차는 거 보이죠, 님들? 요게 개꿀이야. 그래서 아, 얘를 선발로 둘까 후발로 둘까 좀 고민을 했는데 몰라, 그냥 선발해. 오케이, 요거지. 야무지게 야무지게. 아, 뭐야, 체력 회복이 많이 안 됐네. 옛날에는 막 쿠키런 일억, 일억 점도 넘기고 옛날엔 또 지옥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옥에서 진짜 막 나름 신들린 컨트롤을 보여주고 그랬는데, 근데 야 진짜 와, 낮바다 개오랜만. 미쳤는데? 야, 이거 얼마만이야 여기? 여러분들 여기 아심?
진짜 저 어렸을 때 막 여기서 체리맛 폭탄으로 막 폭탄 던지고 놀았거든요. 미쳤다 미쳤다. 진짜 개추억 돋는다. 보라보라가 좋긴 하네 근데 확실히. 음. 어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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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체력 물량 먹었죠? 오케이, 보너스 타임. 오랜만에 또 보너스 타임 들어가는데, 야, 이 소리 오랜만. 오븐 브레이크에서는 더 이상 들을 수 없는 소리죠 이거. 아, 나, 난 개인적으로 카카오 이거 다시 업데이트 해주면은 다시 할 생각 있어 나는. 음. 진짜 재밌게 했고 지금 해도 재밌어. 근데 업데이트를 안 하니까 안 하는 거야 그냥. 만약에 이 게임 업데이트 다시 시작한다? 그러면은 바로 그냥 복귀. 음, 복귀해야지. 솔직히 전설이었잖아 카카오는. 자, 일단 그래도 뭐 천만 점 넘겼고요. 옛날처럼 점수를 막 쉽게 얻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만, 자, 일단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오! 오, 죽는 줄. 야, 특전사맛 또 오랜만이다. 아이! 아, 내 체력. 아. 아. 아, 맞아. 그리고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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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라보라에서 제일 좋은 거 놓쳤다. 여튼, 아! 아, 나 왜 이렇게 못함? 개 못하네. <laughs> 자, 일단 팔 스테이지 왔고요. 오케이, 체력 회복해주고. 어차피 또 보물 효과 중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어, 아. 그리고 또 말하려는 게 뭐였냐면은, 이 뱀파이어가 장애물을 통과할 때마다 점수를 또 얻거든요. 그게 진짜 되게 달콤 짭조름해 짭조름하거든. 점수가 또 낮지도 않아. 오케이. 그래서 저는 진짜 제일 좋아했던 쿠키가 락스피릿이랑 뱀파이어랑 체리맛 쿠키, 예, 이렇게 제일 좋아했어요. 레몬이랑. 그 체리맛 같은 경우는 던지면서 장애물을 박살내 주는데 그 체리 점수도 너무나도 달콤하고, 레몬 같은 경우는 그냥 보호막을 설치해주고 자석 효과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 뱀파이어는 이렇게 부활을 하는 게, 아니 부활이래, 그 즙을 통해서 체력을 회복한다는 게 너무 좋았고, 또 마지막으로 락스피릿이었나? 걔는 그냥 나올 때 개사기였어. 예, 겁나 사기였거든. 락스피릿 처음 나왔을 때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락스피릿이 일 티어였어요 그때. 악마맛이랑 락스피릿이랑 뭐 그런 애들이 일 티어였는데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어. 내 어린 잼민이 시절. 오케이. 자, 지금 구 스테이지인가요? 오, 야, 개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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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빨라. 저는 그리고 이어달리기로 마법사 맛을 많이 쓰긴 했는데 얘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아니 아니 가끔씩 쿠키런 할 때는 요 정글 전사도 연습하고 있어요. 일단 속도가 개빠르고요. 그리고 그냥 레전드라서 좋음. 아!
오케이, 괜찮아. 나 다이아 많아. 오백 개나 있어. 괜찮 괜찮. 오케이. 자, 이제 열 번째 스테이지 돌, 도, 돌입을 했고요. 아, 긴장이 됩니다. 긴장이. 자, 가봅시다. 보너스 타임. 보너스 타임은 먹고 죽고 싶은데 보탐 안 되려나? 와우, 개꿀. 일단 점수는 이천만 점대 돌입을 했습니다. 여기서 부스트까지 먹으면 개빠른데 진짜로. 부스트 안 나와주나? 안 나와주네요. 까비. 그래도 오랜만에 하는 거 치고는 나쁘지 않지 않나요? 저 원래 진짜 개 못했는데. 자, 이제 거의 다 에이치피가 없는데 나이스 보너스 타임. 아, 근데 아래 체력 물약까지는 먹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고요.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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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점수 한 삼천만 점은 가고 죽어야지 친구들. 인정? 아, 안되나? 아, 제발 제발. 이거 이제 부활도 없잖아. 아! 아! 사천만 점을 코앞에 두고 그렇게 죽어버렸다. 자, 일단 오늘은 가볍게 한 판 해봤고요, 여러분들. 아, 뭐 다른 거 없나? 지금 내가 아, 에피, 에피소드 일 했구나. 법사들의 도시. 요게 되게 어려운 걸로 아는데 내가 알기로. 디저트 파라다이스? 저는 요거 굉장히 많이 했어요. 요거 예전에 요거 많이 했고, 음, 간만에 법사도시나 해볼까? 한번 간단하게 다른 조합 하나만 더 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는 걸로 하자. 그냥 이대로 끝내긴 너무 아쉬워. 간만에 레몬? 이 레몬이 뭐냐면은 보호막을 생성하는데 여기서 젤리 점수를 추가로 획득하고 체력이 더 천천히 들어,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거 되게 괜찮고, 미니 잭슨, 오케이, 미니 잭슨이랑 요거랑 보물은, 아, 보물은 이렇게 가자. 음, 이어달리기는 대신에 다른 친구 껴보자. 자, 이어달리기 홍고추 맛으로 하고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요대로 스타트. 그 전에 부스트는 국룰이다. 이번에는 속도를 한번 노려볼게요. 속도. 오케이, 속도 나왔죠? 자, 갑시다 갑시다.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야, 점수 백만 점 바로 넘겨버리기. 야, 근데 이 스테이지부터 빡세다. 씨, 개빡센데? <laughs> 근데 자석 효과가 있어서 편하긴 하다 확실히. 오케이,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다 부셔버려 미니 잭슨. 이 미니 잭슨 혹시라도 효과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팔 초마다 방금처럼 레이저빔을 막 발사합니다. 근데 레이저빔을 발사할 때마다 체력이 조금 차요. 그게 전부입니다. 근데 또 이제 젤리 점수가 이게 달콤하거든, 잭슨 거.
그래서 오케이. 야씨, 간만에 하니까 빡세네. 어? 빡세 빡세. 자, 일단 사백만 점 넘기고요. 방금 전에는 스테이지 원이긴 했지만은 삼천구백만 점이거든? 이번은 과연 어디까지 갈지 궁금하다. 이게 내가 이어달리기를 왜 홍고추로 했냐면은 법사가 후반에 제가 알기로 낭떠러지도 많고 장애물도 많아요. 그래서 홍고추 맛이 뭔 능력이냐면 일정 시간마다 다 부셔버립니다. 장애물, 장애물을. 아. 그래서 부실 때마다 점수도 얻고, 그리고 죽을 경우에 한 번 더 체력, 뭐 체력 백 퍼센트였나? 모르겠네요. 여튼 부활을 해요 또. 그래서 그것 때문에 껴준 것도 있음. 아! 위에 저거 못 먹었다. 아! 아, 오늘 밤 잠 못 잔다. 아, 저거 점수 진짜 겁나 달콤한데. 아, 저 별사탕 진짜 맛있는 건데. 아씨, 너무 아쉽고. 자, 일단 천만 점 넘기고 보너스 타임도 먹어주고, 이게 바로 자성효과 개꿀. 아, 근데 이 보너스 타임이 요, 요거는 좀 안 좋은 보너스 타임인데. 별론데 이거 점수 별로 안 좋 이거. 자, 그리고 보너스 타임 국룰. 일단 위로 가. 그리고 아래로 떨어져. 그럼 점수 조금 더 먹음. 끝나기 전에 맨 위로 갔다가 이제 끝나면 알아서 내려가니까 그때 점수를 조금 더 챙기는 전략. 아유, 나 뭐하냐. 아, 요거 재생되려면 또 시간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아씨, 그래도 에이치피 안 깎인 게 어디냐고 말하자마자 아이 아유 <laughs> 아, 개못해. 자, 일단 레몬 보호막 생겼고요. <laughs> 이번 판은 딱 봐도 망한 것 같습니다. 자, 쿠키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패턴을 제가 다 까먹었어요. 변명 아닌 변명을 좀 해보자면은 그렇다고. 자, 일단은 천오백만 점 망한 것 같습니다. 이, 아유, 아유, 진짜. 야, 정쭌, 정신 좀 차려. 어? 아유. 오케이. 자, 이것까지 먹으면 된다. 오케이, 한 턴 더 벌고, 벌고. 아, 아유, 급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 아유, 구출해. 안돼, 안돼, 구출해, 구출해. 여기서 끝낼 순 없다. 아유, 진짜. 아, 아, 어, 어, 이. 아, 깝치지 말고 그냥 스테이지 일이나 한 판 더 해야 됐었나? 어렵네요. 아유, 일단 이어달리기 가자. 홍고추 맛 let's go. 아유, 시작하자마자 바로 박아버리네. 아유, 괜찮습니다. 그래도 음 괜찮아 괜찮아. 긍정적인 마인드로 하면은 불가능한 게 없어 님들. 자, 투지 가자잇. 다 박살내버려. 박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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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살내 다 박살내 다 박살내. 오케이. 그리고 또 홍고추가 부활을 하기 때문에 님들 괜찮아요. 아직 모릅니다. 사천만 점 넘길 수도. 아이, 아우 또 별사탕 또 못 먹었어. 진짜 오늘 밤 잠 못 잔다 나. 야, 낭떠러지 너무 많아. 아유 아유 여차여차해서 여튼 팔 스테이지도 클리어. 자, 시계탑 내부 나선 계단 머시기 돌입을 했습니다. 근데 오케이, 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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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야, 쫄린다 쫄린다 쫄린다. 너무 무서워 게임. 자, 투지 끝났고 요 계단이 또 무섭거든요 님들. 아, 저기서 자주 떨어져가지고 제가. 아이고, 하지만 부활을 해버린. 뭐야, 왜 이렇게 체력 조금밖에 안 주냐? 다 부셔버려 다 부셔버려 다 부셔 다 부셔 다, 다 부셔 씨. 요것들이 요것들이 말이야. 아쉽게도 삼천삼백만 점. 님들이 이거 보면서 아이 정쭌 개못하네, 아이 개못하네 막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그 부분 당연히 인정을 하고요. 저 너무 못합니다. <laughs> 그래서 님들이 훨씬 더 잘하실 것 같고요. 자, 여튼 님들 오늘 쿠키런은 그래서 여기까지 다. 뭐야, 패키지 상품 추가됐네? 원래 이거 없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쿠키런을 왜 준비했냐? 업데이트가 진짜 몇 년 만에 됐고요. 그래서 그 몇 년 만에 업데이트가 된 쿠키런 과연 어떻게 변했는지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한번 간만에 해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보는 쿠키들도 많고 써보고 싶은 쿠키도 많은데 그래도 일단 여기까지만 해보는 걸로 하고 다음번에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다면은 한 번 더 다른 조합으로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 영상은 더더욱 꿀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빠이빠이. 잘가요.